안녕하세요. 육아방송 시청자 여러분. 사단법인 대한생존수영협회 회장 한병서입니다. 최근 빈번해진 수상안전사고로 인해 수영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영은 스포츠 이전에 우리의 생명과 직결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활동입니다. 우리나라의 익사자 수는 조사기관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질병관리본부에 의하면 연평균 이천백십육 명이 수난사고로 목숨을 잃고 있다는 통계도 있으며 그 익사의 원인으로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사고로서 수영 미숙으로 인한 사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현재 우리나라의 어린이 익사 사망률은 오이시디 회원국 중 최고로서 어린이 십만 명 중 삼 점 일 명이 해마다 익사사고로 생명을 잃고 있습니다. 영유아 및 어린이 수난사고는 강이나 바다뿐만이 아니라 우리 일상 주변에 있는 목욕탕, 욕조, 양동이, 배수구, 분수대, 맨홀 등 물이 있는 곳이면 언제 어디서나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잠시라도 눈을 떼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물에 의한 직접적인 위험 외에도 전선에 의한 감전, 미끄러짐에 의한 두부 외상, 발작으로 인한 심장마비, 염증이나 경련으로 인한 마른 익사와 같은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생존 수영과 수상 안전을 위해 연수나 교육을 다니다 보면 영유아에게 주로 발생하는 마른 익사를 보호자분들께서도 의외로 모르고 계신 경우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마른 익사는 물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익사 증상을 보이는 것으로 심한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증상입니다.
영유아가 수영을 마친 후 일정 기간이 경과하였더라도 갑자기 기침, 호흡곤란, 청색증, 무기력증 등 이상 증상이 있을 경우 신속히 응급실을 방문하여 의료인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선진국에서는 영법 수영 위주의 우리나라 수영교육과는 달리 생존 수영을 학교 교과목에 포함시켜 필수적으로 수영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영유아의 익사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조기 수영 교육을 활발히 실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호자인 학부모는 물론 교사, 공무원, 학생 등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수영활동을 생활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생존 수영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는 있지만 체계적인 수영 교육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생존 수영 지도사, 수영시설 인프라 등이 아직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 관련 인프라 구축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영유아의 수영교육은 영법이나 기록을 위한 수영교육이 아닙니다. 물에 대한 기초적인 체험 교육으로서 물놀이를 통해 공포심을 없애고 흥미를 갖게 하며 수상안전사고를 직간접적인 경험을 통해 경각심을 갖게 하고 물에 대한 적응력을 높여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자신 스스로 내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생존수영 교육과 기초 수상안전교육을 체계적으로 교육하여 우리 모두 수난사고에 대한 경각심과 실제 물에서의 활동 능력을 향상하여야 합니다. 안전과 직결된 생존 수영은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필수 교육입니다. 생존 수영으로 우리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